네, 지난주에 이겨야 했던 경기들에서 패배가 많이 남았는데요. 윤영철 선수가 선발로 나왔던 경기, 이날 선발이 2이닝을 소화하고 내려가면서 마운드 전체적으로 흔들리면서 17실점을 기록했고요.
때렸습니다. 땅볼 유격수 백핸드 건져냈습니다. 2루 선행주자 그리고 1루 세이프입니다.
다음 경기에서는 마무리 정해영 선수 첫 아웃카운트는 잘 잡아냈는데 이후에 연속 볼넷 등으로 3실점하면서 역전패가 기록이 됐습니다.
초구 날카롭게 자 1루수 미트 맞고 굴절 떨어뜨리고 아웃카운트 잡고 한 점 들어옵니다.
그리고 금요일 경기에서는 곽도규 선수가 3개 사사구를 허용하는 등 7회에만 또 5실점을 하면서 흔들렸고요.
키움이.
그리고 또 토요일 경기에서는 선발 양현종 선수 아쉬운 송구 실책 등이 나오면서 3회 한 번에 3실점하면서 좀 어려운 경기가 펼쳐졌고요. 기아 불펜이 강점으로 꼽혔었는데요. 지금 평균 자책점을 보면은 8.07로 NC에 이어서 9위 성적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4연패 상황에서 키움과의 홈 경기 그리고 주말에는 한화의 원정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위즈덤 선수의 3경기 연속 홈런이 나왔고요. 또 초반에 부진했던 조상우 선수가 1.2이닝 퍼펙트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2점차 승리를 지키면서 팀은 4연패에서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